안녕하세요. 간단요리 조미료 사랑입니다. 오늘은 오겹살 수육이랑 고기국수 만들어 볼게요. 대파 한 대를 큼직하게 썰어주세요. 양파는 잘라서 반 개만 쓸게요. 통마늘도 세 개 정도 꼭지를 제거해주시고 오겹살은 겉에 있는 물기를 잘 닦아주세요. 압력밥솥에 물 삼백 밀리리터를 넣고 오겹살, 미원 이분의 일 스푼, 소고기 다시다 이분의 일 스푼, 간장 한 스푼, 된장 이분의 일 스푼, 사골 액기스 한 스푼, 대파, 양파, 마늘, 통후추 열 알 정도 넣고 뚜껑을 덮고 강불로 끓여주세요. 추가 돌아가면 중약불로 줄여서 십오 분간 더 끓여주세요. 십오 분이 지나면 불을 끄고 십오 분간 뜸을 들여주세요. 뜸 들이는 동안 끓는 물에 소면 백 그램을 넣고 삼 분간 삶은 다음 찬물로 헹궈줄게요. 십오 분이 지나면 고기를 건져서 한 김 식혀줄게요. 남은 찌꺼기를 걸러내고 물 사백 밀리리터를 넣고 팔팔 끓으면 고기국수 육수는 완성입니다. 한 김 식힌 고기를 자르기 전에 껍질에 토치질을 한번 해줄게요. 짠! 오늘도 맛있게 먹어볼게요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